안녕하세요. 한화오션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4월 8일 화요일이고요. 자, 오늘 본장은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자, 한화오션 어제와는 사뭇 다른 움직임이 오늘 나와 주었다. 자, 플러스 8% 상승 마감해준 채로 자, 오늘 긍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제가 이 한화오션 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게 아니죠. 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 이 평단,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이 평단이 어느 위치인지는 모르겠으나 지금 보유하고 홀딩하기에는 너무나도 높은 평단이다. 그죠? 자, 엄청난 상승을 만들어주고 지금 조정이 발생한 구간이기 때문에 자, 이런 구간에서 이런 추가적인 하락이 발생을 한다 라고 하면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을 주의하셔야 된다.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경고 메시지를 제가 지속적으로 드렸던 부분이잖아요. 그죠? 자, 평단이 이 위치, 이 위치, 이 위치 여기에서 지금 주가의 움직임을 보여주고는 있으나 여러분들이 감당하기에는 평단이 너무 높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일시적인 상승, 자, 하락, 어제 엄청난 하락이 나와준 이후에 자, 이런 반등이 나올 경우에는 저는 변함없습니다. 탈출을 하셔라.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평단 높은 곳에서 굳이 중장기로 운영을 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은 여전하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오늘에 대한 상승 8%, 자, 추가적으로 마이너스 15%에 대한 하락이 발생을 했다. 근데 오늘 플러스 8%, 현재 7%의 마이너스가 지금 손실 중이다 라고 하면 이 손실폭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 비중을 축소하시던지 아니면 자, 오늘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어제 이런 하락이 발생된 이후에 추가적으로 이 종가 기준으로 잘 보셔라. 이렇게 추가적으로 밀고 나가게 될 경우에는 반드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비중 축소 또는 손절, 가능하신 분들은 손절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다행히도 어제 나스닥이 추가적인 하락 없이 반등이 일시적으로 나와 주었죠. 자, 완전하게 국내 증시가 이제 안정화되었다라고는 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런 반등 나와주는 부분에 대해서는 손실이 어느 정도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줄어든 손실에 대해서 탈출하시는 이런 기준을 세워놓고 대응을 하셔라. 자, 이게 팩트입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보세요. 자, 마이너스 15%든 마이너스 20%든 자, 이런 하락이 발생을 했을 때 오늘 나와주는 이런 8%에 대한 기술적 반등. 자, 제가 요 두 라인만 그어드렸잖아요. 자, 요 구간에서의 시가를 형성하고 나서 64,600원을 이탈하지 않고 기술적 반등이 오늘 이렇게 나와 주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이런 마이너스 15%에 대한 플러스 8%로 인해서 마이너스 손실 대략 이런 7% 이런 구간에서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내 손실이 더 커지느냐 아니면 이 손실이 수익권으로 발생하느냐, 자, 이런 전전긍긍 하실 때 제가 드린 이 소통방에서 제가 드린 어제 이 종목만 하셨더라도요, 여러분들 지금 계속 무료로 제가 소통방에서 무료로 진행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퇴사남 010-5799-335. 자, 소통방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시게 되면 자, 이런 종목들을 어제도 받아볼 수가 있었다. 자, 4월 8일 화요일 매매할 수 있는 종목을 제가 한국선재, 시공테크, 드림인사이트, 일성건설, 노바텍. 자, 몇 시에 드렸나요, 여러분들? 제가 저녁 오후 6시 20분 장 마감이 된 이후에 6시 23분에 드렸다. 그쵸? 자, 한화오션 이 상단에서 굳이 이 높은 평단을 보유하면서 리스크 이런 걱정을 할 바에 이런 종목을 하셔라. 오늘 어떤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까, 여러분들? 자, 한국선재 6% 성공했고요. 시공테크 28% 상한가 찍고 소폭 하락이 나와줬던 부분, 그리고 드림인사이트 27% 성공, 일성건설은 실패를 했지만 막 음봉 막 이런 완전 강한 하락이 발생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재명 정책 그리고 이재명 대선 이런 관련주 집중해 주셔라라고 말씀을 했기 때문에 일성건설 완벽하게 실패가 되었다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지금 조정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라 이런 실패가 나왔을 때 눌림 구간에서 잡고 들어가셔야 수익이 크게 발생을 한다라는 거예요. 지금 한화오션 같은 이런 구간에서 전전긍긍하지 마시고, 자, 이런 노바텍 오늘 상한가 근접하게 딱 때려준 거, 자, 오늘만 1,000만원 진입하셨더라면 이거 얼마예요, 여러분들? 자, 60, 280, 270, 290, 거의 300만원 돈. 이 한화오션에 지금 여기서 에너지를 소비할 이런 상황에 우리들은 지금 다 수익을 보고 있는 상황이다. 여러분들 예수금이 쌓이고 있는 소리가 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제가 무료로 매일 올려드리고 있는 상황이다. 아시겠죠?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어제도 ATM 엄청나게 챙겨드린 종목. 자, 4월 7일 월요일 매매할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드렸잖아요. 자, 이렇게. 자, 이때도 동일하게 오후 9시에 영상 마무리하고 제가 챙겨드린 거예요. 자, 4월 7일 월요일 매매할 수 있는 종목 메가MD, IB, 제로투, 오파스넷, 티플렉스. 자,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자, 이렇게 메가MD 19, IB 김영 21%, 제로투 20, 오파스 16, 티플렉스 5% 다 전부 수익이 발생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전날 4월 4일 금요일에 제가 매매할 수 있는 종목 이렇게 또 챙겨드렸습니다. 에르코스, 잉그루드, 비트박스, 유라테크, 코나이. 자, 이게 이런 수익이 발생을 했다. 에르코스는 밑에 저점부터 잡아준 종목, 이 구간에서부터 지금 현재 3연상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단기 몇 3거래일 만에 지금 100% 이때만 잡으셨다 하더라도 지금 60%가 이상 육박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다시 한번 상한가를 기록을 했기 때문에 30% 추가, 오늘 30%, 그래서 60%가 달성을 했다. 그리고 유라테크도 지금 엄청나게 날아가고 있죠. 자, 이런 게 바로 대선, 그리고 정책, 자, 이런 관련주예요. 자, 한화오션 지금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급등 이미 나와준, 자, 이런 종목들을 하시라는 게 아니고, 하셔도 되지만 단타, 확실하게 내 손절 기준을 잡고 매매를 하셔라. 자, 단타 진입을 했다가 지금 현재 이렇게 8% 수익이 발생했을 경우에 이런 자리에서 홀딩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도 그랬을 거고요. 여기서도 그랬을 겁니다. 자, 여기서 추격 매수하신 분들 지금 현재는 뭐예요? 손실 구간이라는 거예요. 그쵸? 자, 이런 한화오션 브라질 공급, 자, 드릴십 명명식, 해양시추 사업 본격화. 자, 오늘 나온 기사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렇게 긍정적인 기사가 나오고 있을 때, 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 왜냐? 이런 긍정적인 기사를 쏟아내야 매수하는 사람들이 늘어날 거고요. 그죠? 자, 이럴 때 매수하는 물량이 나와주면 그 물량을 그대로 쏟아내는, 자, 이런 상황이 벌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도 외국인은 다시 한번 쏟아냈죠. 지금 지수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에요. 계속 하락하면서 무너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코스피 자체의 움직임도, 자, 오늘 장이 좋았었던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뭐 한화오션 주주분들은 장 오늘 다시 살아나네, 자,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결과적으로는 아직 완전한 시장이 안정화되진 않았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자, 추가적으로 아직 관세 이슈가 활발하게 타협이 되고 있지 않은 상황에서 자, 이런 추가적인 하락이 나와준다? 오늘 0.2% 보합권으로 마무리를 하긴 했지만 자, 시가를 기준으로 밀어버린 거예요. 오늘 이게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전일 대비 이런 보합권으로 내려온 상황이에요. 이런 거에 속으시면 안 된다라는 소리입니다. 자, 내일이라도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런 추가적인 하락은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한화오션이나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그룹 전체적으로 지금 고점에 올라와 있는 상황. 자, 내일이라도 다시 한번 숏, 선물, 외인이 숏이라도 치게 되면 어떻게 하냐 이 소리입니다. 그죠? 그런데 이런 자리에서는 여러분들이 이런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더 갈 수 있을 거야 이런 생각만 하시게 돼요. 근데 결과적으로 수익을 이런 단기적으로 올라온 수익에 대해서 수익 실현을 하지 않으면 결과적으로 이런 큰 그림을 보셔야 한다. 그러면 내 평단이 어디인지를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 아, 내가 수익이 났을 경우에는 이런 구간에서는 단타 기준으로 매매 수익 체결이 되어야만 내 수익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단타로 수익을 매도하는 자, 이런 전략을 세우셔야 된다. 이 소리입니다. 아시겠죠? 자, 한화오션 내일이라도 뭐 추가적인 상승 나와주면서 제가 설정해드렸던 73,000 요 구간까지는 뭐 상승이 나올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제 미장 현재 엄청나게 등락이 발생이 되고 있는 요 미장 나스닥의 움직임도 체크를 해 봐야겠고요. 자, 여기서 뭐 상승이 나와주고 73,000원 여기를 돌파를 해서 전고까지 올라간다라고 하면 오늘 기준 충분하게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시장의 움직임은 그렇게 녹록치 않은 상황입니다. 반드시 현재 요 박스를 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떠한 변동성이 발생을 할 겁니다. 자, 이런 변동성이라든지 상승이 나와주는 변동성, 이런 부분에 지금 예민하게 대응을 하고 우리는 반응을 해야 수익을 챙기거나 또는 손실을 줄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한화오션은 지금 여기 말씀드렸던 73,000원 요 구간까지 잘 가는지 체크를 잘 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재는 이 미세하지만 우상향을 그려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얼마든지 이런 거래량이 확실하게 이렇게 받쳐주지 않는다라고 하면 시장의 충격에 의해서 이런 하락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 밑에 여기 59만 8천원, 60만원대 요 지지받아주는 요 흐름, 요 제 영상을 보고 대응을 하셨던 분들, 요 구간에서 잡으셨던 분들은 이 구간이 이탈될 경우에는 반드시 손절이 나가셔야 된다. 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다. 자, 이런 부분들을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여기서 지지, 지지, 지지. 여기에서 이렇게 지지를 받아줬다라는 거는 자, 굉장히 강력한 지지 구간이다. 강력 지지 구간이다 말씀을 드렸어요. 자, 더군다나 상단에서 터져주는 이런 지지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는 더 이상 깨져서는 안 되는 구간, 제가 정확하게 설정을 해 놓은 구간이기 때문에 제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알 겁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체크하신 분들 이 구간, 이 금액만 잘 체크해 두셔서 대응을 해 주신다라고 하면 크게 손실 볼 일은 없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혹여라도 78만원 부근에서 잡으신 분들도 요 구간에서는 반드시 비중을 덜어내시던지 아니면 과감하게 손절을 해 주셔야 된다. 그죠? 비중 축소를 하신 이후에 이런 일시적인 기술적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할 때 그 축소된 비중, 거기에 발생된 이 손실 금액에 대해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대응을 해 주셔야 우리 자금이 줄어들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런 자금들에 대해서 이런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기회비용 너무나도 아깝잖아요. 그죠? 뭐 27%, 30% 이게 뭐 어디 쉬운가요? 근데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죠? 그런데 이것들을 제가 미리 보유하실 수 있게 이렇게 내일 매매하세요 라고 이렇게 올려드리잖아요. 그죠? 매일 4일, 7일, 8일. 자, 오늘도 나갈 겁니다. 오늘도 제가 여기다가 상상 ATM 해서 4월 9일 수요일 종목, 매매 종목. 자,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땡땡땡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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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올려드릴 거예요. 지금은 공개가 안 되지만, 자, 이렇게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제가 영상 마무리하고 제가 올려드릴 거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 내일 다시 내가 현재 이런 구간에서 물려있어. 이렇게 물려있을 경우에 들어오셔가지고 뭐 1,000만 원이 되었든 500만 원이 되었든 수익을 챙겨서 자, 이런 조정이 발생을 했을 때 이런 구간에서 비중을 확실하게 태울 수 있는 이런 자금을 마련하시라는 소리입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바닥권에서 올라오고 있는 제가 이런 종목들, 자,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오전 9시 40분에 뭐예요? 와이지넛 4월 8일, 그쵸? 확인되시죠? 자, 1차로 분할 매수가 가능하다. 와이지넛. 자, 이런 것들 하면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 그죠? 자, 바닥권에서 추세가 전환되는 시점에 터져주는 이런 동반된 거래량 플러스 매도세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자, 이런 종목들, 거래량이 터져주고 상승이 나온 종목들. 자, 22% 물론 오늘 기준으로는 굉장히 급등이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잡아도 되나? 22%? 아, 여기서 추락을 하게 되면 내 마이너스 22%가 발생을 하는데 이거는 약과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지금 잡고 있는 한화오션에 비해서는 굉장히 약과예요, 여러분들. 그런데 저는 이것을 상승으로 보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하셔라. 그런데 이 종목, 제가 말씀드린 이 종목 지금 22% 급등이 나왔다라고 해서 이 종목을 안 잡고 나중에 이렇게 상승됐을 경우에 제가 영상에서 자, 보셔라. 제가 언제부터 드렸습니까? 자, 이때부터 4월 8일날 드렸습니다. 나중에 후회한다니까요, 여러분들. 그런 종목들이 자, 상승이 나오지 않는 종목들, 자, 이 종목이 얼마 안 갈 것 같죠? 이렇게 상승 나오면 여러분들 나중에 후회하신다니까요. 그때 잡을 걸. 근데 이미 버스는 떠나가고 난 후에 그런 후회를 하시기 때문에 제가 빨리 들어오셔가지고 퇴사남이 드리는 소통방에서 제가 종목을 골라드리는 그런 종목들을 하셔라. 퇴사남이 퇴사시켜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종목을 골라서 올려드리고 있다. 010-5799-335 소통방 입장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한화그룹에 물려 계신 분들 제가 010-5799-335 하나라고 남겨주시면 소통방의 입장 바로 도와드린다고 했습니다. 어떻게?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들어오셔가지고 아까 같은 ATM을 하시던지 방금 말씀드렸던 와이즈넛, 자, 이런 것들 저점에 잡아 보신 다음에 수익을 챙기시고 한화그룹 조정에 왔을 때 다시 상승 나오는 이런 기술적 반등, 이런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 보셔라. 제가 이거 다 잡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엄청나게 하면서 종목을 선점해 드리고 골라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종목들, 돈이 되는 종목들을 잡으셔라. 자, 한화 그룹 전체적으로 다 대응 도와드릴 거고요. 010-5799-335 하나라고 남겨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또 하나, 지금 현재 핫하게 움직이고 있는 이재명 정책주 그리고 대선주, 지금은 부담스러운 자리까지 올라온 건 사실입니다. 자, 하지만 이런 종목들이 이제 눌릴 거예요. 이런 종목들이 눌렸을 때 추후에 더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자, 현재 요 구간까지 올라왔다가 이런 조정이 발생을 했을 때, 자, 요런 구간에서 잡아서 대선 준비를 하자고요, 여러분들. 자, 6월 지금 결정이 났죠. 6월 3일 날. 자, 이때까지 활발하게 움직이는 이 이재명 정책주. 자, 요거만 보셔라. 이재명 정책주만 보셔도 여러분들 충분하게 수익 나올 수 있다, 저는 생각이 되고요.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지금 눌리기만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눌렸을 경우에 소통방에 바로바로 피드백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수 있게 제가 이렇게 1차 분할 매수 가능. 자, 이런 식으로 종목을 제가 선점해 드릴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정책주 정책이라고 남겨주시던지, 대선 관련해서 내가 지금 너무 추격 매수했는데 내 물려있다. 물려있기 때문에 지금 골치가 아픈 상황. 자, 이런 거 물량 컨트롤 제가 다 도와드릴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한번 통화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 자, 평단 확인해서, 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비중을 줄여내셔야 되고, 자, 이 줄여낸 자금 확보를 하셔가지고 ATM, 자, 시초가 매매만 하셔도 뭐 30% 기본 이렇게 수익 나오고 있을 때 이런 종목들 하셔야 된다. 아시겠죠? 자, 뭐뭐 골라드렸죠? 이재명 정책주, 그리고 정책, 그리고 대선주 골라드렸었고, 그리고 한화그룹 지금 물려서 고통받으시는 분들, 그리고 리스크 지금 발생 부담되시는 분들, 그리고 고점에 물려가지고 지금 이 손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부담스러우신 분들, 이런 분들 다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소통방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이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챙기셔라. 아시겠죠?
자, 오늘 장중 대응 제가 오늘 바쁜 관계로 소통방에서는 크게 도와드리지는 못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일 집중해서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릴 수 있도록 수익 챙겨드릴 수 있도록, 그리고 오늘 30% 자, 이런 상승, 그리고 에르코스 지금 3연상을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내일 어떻게 움직일지, 자, 4연상 기대되는 부분, 자, 이런 것들 엄청나게 폭등이 나오고 있을 때 여러분들 이런 구간에서 굳이 잡지 마시고 평단 근접하게 보합권으로 오시면 자금 확보를 해서 지금 수급에 쏠리고 있는 이런 종목을 하셔야 된다. 아시겠죠? 지금 핫하게 움직이고 있는, 자, 한 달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저점에 잡아 놓으셔야 이런 조정이 발생하더라도 버틸 수 있는 평단을 확보해 놔야 된다. 아시겠죠? 자, 그런 것 제가 다 잡아 드릴 테니까 010-5799-335 하나라고 남겨주시고 소통방 입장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이상 퇴사남이었습니다.